안녕하세요. 오 분 심리학 한선생입니다. 자, 이번 시리즈는 심리학의 여러 분야들을 소개해드리는 순서입니다. 자, 심리학은 굉장히 많은 하위 분야들이 있습니다. 뭐, 그래서 어, 내가 어떤 분야에 관심이 있고 어떤 분야를 공부해야 될지 이게 굉장히 헷갈리시는 경우가 많은데요. 어, 그런 분들을 위해서 이번 시리즈를 준비하게 됐습니다. 자, 심리학은 인간의 여러 가지 행동을 설명하고 또 인간의 여러 가지 그 도움을 주기 위해서 어, 형성된, 형성되고 있는, 앞으로 발전하고 있는 중에 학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각 분야마다 그 독특한 특징들이 있는데요. 어, 가장 먼저 살펴볼 분야는 임상심리학입니다. 자, 임상의 임상이라는 뜻은 예, 침상에 임한다라는 뜻인데, 침상이란 환자들이 누워있는 침대를 의미합니다. 그래서 임상심리학은 이제 환자를 보는, 어, 환자를 대하는, 치료하는, 예, 진단하고 치료하는 이런 심리학의 분야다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임상심리학이 가장 많이 발달한, 그리고 먼저 발달하기 시작한 나라는 이제 미국인데요. 어, 초창기에는 이제 심리학이라는 학문 자체가 실험심리학 위주로 발달을 했습니다. 자, 그러다가 이제 현실적인 필요에 의해서 어, 치료해야 될 그런 환자들을 도와주기 위해서 이제 임상심리학이라는 학문이 발달을 한 것인데요. 미국에서는 이제 특히 그러한 어, 필요가 있는 대상들이 이제 퇴역 군인들이었다는 것이죠. 자, 특히 이제 이 차 세계대전에 미국이 많은 군인들을 파견을 하면서 어, 이 생존 군인들이 퇴역을 하고 이제 고향에 돌아와서 생활을 하게 되는데, 이때 이제 전장에서의 그런 심리적인 충격들, 트라우마랄지 이제 이런 것들 때문에 어, 내 생활에 적응하는데 굉장히 어려움을 겪는 이런 현상들이 목격이 됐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이 고향에 돌아온 퇴역 군인들을 치료하는 관점에서 일단 임상심리학이 크게 발달을 하기 시작했고요. 어, 처음에는 <clears throat> 정신역동 이론 위주의 이제 프로이트식의 이런 접근들이 예, 실행이 되다가, 자, 이제 뭐 그 군인들 같은 경우에는, 그죠? 예전에 그런 과거의 경험, 뭐 양육 과정에서의 부모님과의 관계라기보다는 이제 전장이라는 상황, 그리고 뭐 그런 어, 일시적이고 좀 특수, 특수한 상황이고, 또 이런 증상들이 워낙 심각하기 때문에 이런 증상들을 어, 오랫동안 상담을 해가지고 뭐 문제를 찾아내서 어, 그 사람과의 관계를 회복하고 이런 식의 접근을 하기가 곤란했다는 것이죠. 그래서 당장 이 사람들의 증상을 완화시켜주고 직접적인 도움을 주기 위해서 어, 과학적인 방법에 의거한 실험적인 방법에 기반한 아, 치료 방법들이 도입이 되기 시작합니다. 자, 이런 부분들이 이제 어, 임상심리학의 뿌리가 됐다고 볼 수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임상심리학은 이제 과학자 전문가 모델이라는 어, 모델을 취하고 있는데, 어, 그냥 어, 아무나 환자를 볼 수 있는 게 아니라 이제 과학적으로 교육과 수련을 받은 이런 임상 전문가들이 임상 전문가로서 활동을 해야 된다는 이런 전문가 모델입니다. 자, 임상심리학의 분야는 크게 이제 세 분야 정도로 나눌 수가 있는데, 이제 심리평가, 그리고 심리치료, 또 이제 연구 및 자문에 해당하는 음, 음, 부분입니다. 자, 심리평가는 이제 사람들의 심리를 검사해서 이 사람들이 어떤 심리적인 문제를 가지고 있는가를 이제 진단하는 분야가 되겠죠. 그래서 뭐 대학원에서 또는 이제 대학원 졸업 이후에 정신병원 같은 곳에서 이제 수련을 받는 기간이 필요하고요. 그래서 이제 임상심리 전문가 아, 자격을 이제 획득을 하게 되고, 어, 또 수련 과정을 거쳐서 임상심리 전문가로 활동을 하는 것이죠. 자, 심리치료는 이런 전문가 과정을 이수한 전문가로서의 자격을 갖춘 분들이 이제 여러 가지 이제 기관에서 또는 상담소라든가 병원에서 어, 다양한 기법으로 환자를 치료하는 장면이고요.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연구 및 자문은 이제 자, 나름대로 이제 환자를 치료하면서 어떤 그 연구 기법 같은 것을 더 정교화하기도 하고 새로운 치료 기법을 개발하기도 하고요. 국가인권위원회라든지 뭐 청소년위원회, 법원, 경찰청, 교도소, 학교 등등 다양한 기관에서 이런 이제 정신적으로 문제를 가진 사람들을 진단하고 치료하는 법에 대해서 이제 자문을 해주는 자, 그런 분야가 임상심리학이 되겠습니다.